아 이거 이거.
네네네. 아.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한 번 더.
아 뭐야?
만족스럽다. 어, 가볍다, 가볍다. 오, 가뿐, 가뿐.
예.
면수, 면수, 면수. 아, 가뿐하다.
오, 잘하는데 언니?
가뿐하다.
오. 화이팅! 잘하는데? 무섭다.
더.
어,
오. 오. 진짜 가볍다. 오, 오케이.
오. 오.
오. 둘 다 팔십오 센티미터.
다람쥐 같아, 다람쥐.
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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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남았어요.
괜찮다.
오! 부담되면 안 하셔도 돼요.
우와. 어, 무서워. 이진돌 픽!
아, 오케이.
내기 내기 하실래?
구십이 점 오. 와! 와! 자, 일 미터 이제 이제 일 미터예요. 네, 충분히.
화이팅!
파이팅!
아 이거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겠죠?
할 거 다 해봐.
아.
할 수 있어.
얼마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허. 아. 와!
아, 잘 뛴다.
진짜 이만큼 남았어.
야!
오! 자, 이제
아, 될라나? 모르겠다.
백칠 센티미터 다시 백칠.
말하니까 무서워.
마지막. 잠깐, 네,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이렇게 달려가도 돼요?
네, 해도 돼요.
맞아, 맞아, 맞아.
오!
아,
자, 바로! 바로!
바로, 바로. 하나, 하나.
진짜.
아, 무섭네. 아, 다시.
다시.
네.
자, 꽉 잡아요.
잠깐만.
오! 저 앞에 서주세요. 한 번만, 한 번만 서주세요. 높이 한 번만 봐줘. 야, 요 정도, 요 정도.
아 근데 여기 안 오. 야, 마지막 이거 두 개 하고 끝내. 할 수 있어?
백십칠.
아, 좀 쫄린다.
야, 재균아, 할 수 있어. 오! 뭐야?
쩐다. 와, 나비였다, 나비.
내거 닮은데?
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내 거 닮아요.
와!
끝났다. 역시 역도 선수들은 점프를 잘했다. 끝.